안녕하세요. 야구역사기록실입니다. 지난 영상까지는 투수들에 대해 다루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처음으로 타자를 다뤄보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으로 선정된 타자는 헐크 이만수. 아, 죄송합니다. 사진을 잘못 넣었네요. 다시 돌아와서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타자는 헐크 이만수 선수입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구월 십구일에 태어난 이만수 선수는 대구 상원고등학교를 졸업하여 한양대학교에 입학하였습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이 년 프로야구가 생기자 삼성 라이온즈의 창단 멤버로 입단하게 됩니다. 그 후 열여섯 시즌 동안 이만수 선수는 삼성 라이온즈의 안방마님으로 활약했는데요. 그의 통산 성적은 이렇습니다. 홈런과 타점, 득점 모두 적어 보이지만 경기수가 적었던 팔십 년대에 주로 활약했음을 고려하면 해당 기록도 절대 적은 것이 아닙니다. 재밌는 점은 이만수 선수가 기록한 백십팔 개의 사구인데요. 홈런을 치고 보여주는 큰 리액션이나 포수석에서 상대 타자를 자극했던 화려한 입담 덕분에 상대팀에서 일부러 맞히는 경우도 흔했다고 합니다. 팔십 년대를 대표하는 강타자였던 만큼 순수 장타율과 타석에서의 생산력 모두 뛰어난 기록을 남겼습니다. 다만 이만수 선수는 느린 주력 탓에 병살타가 많았던 선수 중 한 명입니다. 또한 중심 타선에서 신뢰를 받는 타자 중 한 명이었기에 희생번트가 통산 네 개밖에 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타격 지표에서 포수와 삼성 라이온즈 통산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선수가 바로 이만수 선수입니다. 이만수 선수는 엠브이피 일 회와 포수 골든글러브를 오 회 수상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이 년 데뷔 시즌부터 십이 년 연속으로 올스타에 선정되었습니다. 이런 활약에 힘입어 그의 등번호 이십이 번은 삼성 라이온즈의 영구 결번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일 년에는 프로야구 삼십 주년 레전드 올스타 포수로 선정되었습니다. 주목할 만한 점은 그가 KBO리그 일 호 안타, 타점, 홈런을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KBO리그 최초의 트리플 크라운 역시 그의 몫이었습니다. 그리고 포수 역사상 타격 성적이 가장 뛰어난 타자였기에 대부분의 통산 지표에서 포수 중에서 상위권에 올라 있습니다. 또한 삼성 라이온즈 선수 중에서도 상위권입니다. 경기수가 지금과 비슷했다면 해당 순위는 조금 더 올라갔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업적을 남긴 이만수 선수는 은퇴 후 헐크 파운데이션을 설립하여 야구 유망주들을 위한 재능 기부를 진행 중입니다. 특히 라오스 야구를 위한 재능 기부를 많이 하고 계신데요. 현재는 라오스 야구협회의 부회장과 라오 제이 브라더스의 구단주로 재직하며 현지에서 야구를 전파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베트남의 야구를 전파하기 위해 베트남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고교야구 최고의 포수에게 주어지는 상이 이만수 포수상으로 명명되었는데요. 자신의 이름을 딴 상이 있다는 것만으로 이만수 선수가 포수로서 보여준 활약이 어떤지 짐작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만수 선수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이야기가 바로 팬서비스입니다. 항상 팬들을 웃는 모습으로 대했고 팬서비스 미담이 정말 많았던 선수가 바로 이만수 선수입니다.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코치였던 이천칠 년 문학야구장에 만원 관중이 들어차면 팬티바람으로 야구장을 한 바퀴 돌겠다는 공약을 내걸었고 실제로 만원 관중이 입장하자 공약을 이행한 바 있습니다. 선수 시절부터 지금까지도 이만수 선수는 친절하고 훌륭한 팬서비스를 갖춘 선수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뛰어난 성적과 팬서비스를 모두 갖춘 이만수 선수의 명예의 전당 통계는 이렇습니다. 블랙잉크와 그레이잉크는 각각 칠 위와 육 위인데요. 포수 중에서는 일 위에 올라 있습니다. 그리고 명예의 전당 커리어 표준 테스트와 명예의 전당 모니터 모두 명예의 전당 입회 기준인 오십 점과 백삼십 점을 넘겼습니다. 조스는 포수 중에서 일 위입니다. 무엇보다 프로야구 초창기를 대표하는 슈퍼스타였다는 점과 KBO 역사에 기록될 만한 발자취를 남겼다는 것도 그가 명예의 전당에 입성하는 데는 플러스 요소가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이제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이만수 선수는 명예의 전당에 입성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투수 중에서 누적 성적이 가장 뛰어난 송골매 송진우 선수의 명예의 전당 통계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야구 역사 기록실의 영상은 KBO리그 경기가 없는 매주 월요일에 업로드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야구 역사 기록실이었습니다.